자, 이번 시간 저희 한화솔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만 이백 원까지 낙폭을 키우면서 기존 흐름 대비 굉장히 좀 아쉬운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한화솔루션 되겠고요. 어, 한때 이제 오만 팔천 원대 이상까지도 형성을 했던 주가였지만 점진적으로 좀 빠지는 모양새를 좀 취해줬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백팔십이 평 라인 하단 지지 포인트가 굉장히 좀 강력했는데 이게 무너지면서 주가 네, 계속 밀려왔습니다. 이후 이제 이 차적으로 이백사십이 평을 커버링 들어갔으나 역시 실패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중장기 추세적으로 좀 봤을 때 네, 약간 하향으로 네, 기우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또 보시게 되면 어, 주가 네, 삼각 수렴 패턴을 좀 기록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로 인해서 조만간 급등 급락 가능성 저희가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대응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지 일단 기업 이슈 체크하고 대응 방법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한화솔루션 되겠습니다. 자, 차별화된, 차별화된 기술과 혁신을 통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한화의 계열 기업이죠. 네, 당연한 얘기지만 한화의 계열 기업이고요. 한국화성공업을 전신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이십 년도 한화케미칼과 뭐 큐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통합하면서 사명을 변경한 바 있습니다. 자, 매출액은 십조 가까이 나오고 있는 대형 기업 되겠죠. 자, 그리고 시총 같은 경우 매출액보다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이 기업의 특성을 좀 감안했을 때, 어, 뭐 태양광을 비롯해가지고 친환경적인 부분, 어, 오엘이디 이런 것들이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 미리 선반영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또 미래의 가치가 굉장히 충만한 그런 영역들이 또 있기 때문에 감안하면 지금 시총은 약간 좀 약한 거 아닌가? 네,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자, 한화솔루션 오엘이디 소재 시장 진출한다 라는 내용 이슈가 되어 있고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제 이천억대가 나왔다. 그래서 전년비 칠십이 퍼센트 증가 이런 부분이 있고요. 태양광 부진을 딛고 이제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네, 기록한다라는 내용인데 저는 여기에 조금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뭐 태양광 관련해가지고 특별한 식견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광의 이 단가가, 어, 기존 발전 단가와 이제 골든크로스 구간이 형성되기 시작했고요.
특히 국내에서 태양광을 필두로 해가지고 태양광 전지판, 예, 이거에 대한 이제 소재, 뭐 양극재 개발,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활발하고요. 어, 현실화된 시제품은 없지만 조만간 좀 나올 것 같거든요. 무슨 말이냐, 이게 결과론적으로 고성능의 태양광 패널이 조만간 나올 수도 있다. 그게 이제 나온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뭐하고 하다 보면 관련주들은 당연히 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거기서 당연히 또 큰 이슈를 받을 수 있는 게 한화솔루션 되겠죠. 자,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종목 자체가 단기적인 커버 대응이 가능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접근은 자제를 좀 추천드리고요. 일단 이십이 평 돌파 마감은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을 돌파 마감을 해줘야지 매수 접근, 신규, 추매 다 가능하고요. 그러지 않으면 삼백이 평을 지지할지는 불투명해요. 왜냐면 과거 패턴 감안했을 때 예, 굳이 삼백이 평에 기대는 것보단 이십이 평 기존 저항대를 돌파 마감해줄 때 접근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